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지난 시간에 이어 오늘 또 교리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건데, 어, 왜 예수님께서 나무에 달려서 돌아가셨는지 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는데요. 여기서 우리가 궁금한 부분이 좀 있죠. 어, 예수님께서 굳이 왜 힘들게 십자가에, 십자가를 지셔야만 했나?
음,
어, 어차피 우리 죄를 위해서 돌아가셔야만 한다면 굳이 뭐 심장마비 걸려서 빨리 돌아가셔도 되는데 왜 나무에 달려서 돌아가셔야만 됐었을까?
음, 음,
예, 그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우리가 갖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지요?
네.
예, 일단 신명기 우리 이십이 장 이십삼 절에 보면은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다라는 구절이 있고, 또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에 보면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디에서 우리를 구원하셨다고요? 여기 보면 율법에, 예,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그리고 그 뒤에 나무에 달린 자마다 어, 저, 저주 아래에 있는 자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 네.
이해가 되십니까? 그럼 율법 하면은 딱 떠오르는 것이 있죠. 창세기의 태초에 어떤 뭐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뭐 그렇죠.
선악과.
바로 선악과입니다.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를 받았는데 쉽게 이야기해서 나무 열매 따먹었기 때문에 그 나무에 달리시는 것이죠. 아주 쉽게 이해가 되셨습니까?
음, 음,
예, 그래서 이렇게 되, 되는 겁니다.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다. 율법의 저주. 율법은 선과 악을 알게 하는 것 토라라고 이야기하죠.
음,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것이 율법이라, 레, 신명기까지 어, 율법이라고 하고, 좀 더 범위를 확대하면은 구약, 더 넓게는 사실 성경, 신구약 전부 다 율법으로 아, 보는 게 맞습니다.
음, 음,
예, 그래서 예수님께서 나무에 달리시는 이유는 바로 나무 열매를 따먹었기 때문에 그 나무에 예수님께서 달리시는 겁니다.
음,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를 받았다는 구절이 어, 왜 십자가에 달리, 지셔야만 되는지 이해가 좀 됩니까?
네.
예, 그렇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심장마비를, 마비에 걸려서 돌아가시면 안 되는 겁니다.
음,
나무 열매 따먹었기 때문에.
음,
그래서 그 나무에 어, 치시는 거죠.
음,
그래서 갈라디아서에 보면은 율법의 저주에서 이렇게 등장이 하는 겁니다. 거기에서 속량하셨으니 이렇게 어, 나오는 것이죠. 이해가 되셨습니까?
네.
예. 예, 그러면 오늘은 어, 요거는 어, 예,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